네, 오늘은 창세기 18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신앙의 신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또 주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일에 대한 기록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는가? 그 시작은 이렇습니다. 날이 뜨거울 때에, 뜨거운 날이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있었습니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아브라함은 날이 뜨거울 때에 장막문 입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목격하게 된 것이 사람 셋이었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웬 사람 셋이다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나그네 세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가 그들을 보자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고 곧 장막문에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그들을 보자마자 달려갔고 그들을 환대하면서 몸을 땅에 굽혔습니다. 겸손한 자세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낮은 자세로 그들을 환영하면서 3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아브라함이 이들을 향해 주님이라고 호칭하는 것은 하나님인 줄 알았기 때문에, 천사인 줄 알았기 때문에 주님이라는 호칭을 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극존칭을 하면서 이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종의 마음으로 주인을 대접하듯이, 주인을 섬기듯이 나그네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종의 마음으로 이들을 섬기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그들의 발을 씻겨줍니다. 뿐만 아니라 5절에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은 낮은 자세로 종이 되어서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극진히 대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대 근동의 문화였습니다. 고대 근동의 문화는 지나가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가는 나그네가 천사일 수도 있다, 신일 수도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만 그 문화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던 문화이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문화를 권장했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그들이 천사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가르쳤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과 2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서로 변함없이 사이좋게 지내고 사랑으로 화합하십시오. 식사나 잠자리를 구하는 이가 있으면 기꺼운 마음으로 제공해 주십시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환대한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천사들과 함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지나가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신앙의 신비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신령한 모습으로, 어떤 우리가 생각지 못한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평범한 모습으로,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갈 사람, 지옥에 갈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국에 보내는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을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 주었으며 그리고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랬더니 구원받은 사람들이, 소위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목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어떻게 찾아오십니까? 주린 모습으로, 목마른 모습으로, 지나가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헐벗은 모습으로, 병든 자의 모습으로, 옥에 갇힌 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데, 그들에게 빵을 제공하고 그들을 환영하고 그들에게 나누어 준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십니다. 헌금 열심히 해라. 기도 열심히 해라. 찬양 열심히 해라. 열심히 믿어라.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들에게 예비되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옥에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 사람들에 대하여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헐벗었을 때에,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너희는 나를 돌보지 않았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언제 우리가 안 했습니까? 동일한 말씀을 하셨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인으로 살아야 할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끼리 잘하지요. 목사에게 잘하는 것이, 소위 말하는 사역자들에게 잘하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해요. 물론 말씀 가르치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 우리가 섬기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헐벗은 자들, 타종교인들, 나와 상관이 없는 자들 돌보는 것도 예수님을 돌보는 것이다 라는 깨달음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인에게만 잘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다른 종교를 가졌던, 나와 정치 색깔이 다르던, 나와 가치관이 다르던 그에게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대접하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가졌던 사람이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입니다.
이 톨스토이의 소설에 보면 사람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천사에 대해서 종종 언급하는데 대표적인 소설이 사랑이 있는 곳에라는 소설입니다. 그 소설에는 구두 수선공인 마르틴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느 날 그는 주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가 오늘 너를 방문하겠다. 그래서 기대했어요. 오늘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 그런데 예수님 안 찾아오시고 그날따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추위에 떨고 있던 청소부, 도움이 필요한 어린 소년, 역시 도움이 필요한 아기와 엄마, 이런 사람들이 마르틴을 찾아오고 마르틴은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 그가 기대했던 예수님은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르틴, 그들이 바로 나였다. 오늘 나를 잘 섬겨줘서 고맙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8장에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매 주일마다 반복하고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기록하고 있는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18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 내가 그를 택한 것은 아브라함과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기 자녀와 후손을 가르쳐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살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려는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사는 것을 아브라함이 추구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바로 여기서 우리 신앙의 목적이 깨달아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신앙이 다른 게 아니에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헌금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기도는 좀 못해도요. 여러분, 열심히 헌신하는 게 좀 부족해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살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베풀 수 있는 삶. 돈 벌어서 뭐 할래? 남 주자. 공부해서 뭐 할래? 남 주자.
너 한 사람 때문에 천명 만명이 먹고 사는 삶을 살자. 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나누고 베풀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섬겨주기 위해서 돈을 벌고 공부하자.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는 천사의 모습이 아니라 길을 지나가는 나그네의 모습, 도움이 필요한 자의 모습, 외국 노동자의 모습, 소외된 자의 모습, 때로는 타종교인의 모습으로, 성소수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신비를 깨닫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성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헐벗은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병든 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소홀히 대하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 그러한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